인명 및 재산 피해가 반복해서 발생하는 우기철 건설사고. 집중호우로 발생하는 건설사고의 위험 요인은 건설 현장 곳곳에서 여러분의 안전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우기철 주요 사고로는 크게 집중호우로 인한 침수사고, 매몰사고, 붕괴사고, 무너짐사고, 감전사고 등이 있는데요. 이렇게 다양한 우기철 건설사고 위험에서 여러분의 안전을 지키기 위한 요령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 우기 대비 공사 현장 안전대책과 배수계획을 수립합니다. 먼저 공사 현장의 위험 요소를 파악하고 지역 및 주변 등을 고려해서 우기 안전대책을 마련해야 하는데요. 지역의 예상 강우량을 산정해서 외곽 유입수 및 단지 내 표면수 처리 방법 등의 배수계획을 수립하고 사고 발생의 우려가 있는 장소는 사전에 안전조치를 실시해야 합니다. 또 비상상황 발생 시 신속한 대처를 위해 접근이 용이한 곳에 수방자재 창고를 설치하고 항상 정리정돈합니다. 응급 복구용 수방자재와 양수장비는 사전에 충분히 여유있게 확보하며 특히 양수장비의 경우 가동 여부를 필히 확인하고 고장이 날 경우를 대비해 여유분을 확보해서 비치합니다. 두 번째, 공사 현장 및 주변 상태를 점검합니다. 현장 부지 내 배수공과 부지 외 배수로를 확보하고 배수관로의 이물질 등을 사전에 제거해서 항상 양호한 배수 상태를 유지하며 노면수가 지하 작업장 내에 유입되지 않도록 노면수 유도시설을 설치합니다. 또 침사지 비탈면과 터파기 구간 사면은 강우로 인한 토사유실과 붕괴 방지를 위해 보호조치를 실시하고 토사유실로 인한 피해가 없도록 합니다. 세 번째, 흙막이 설치 상태를 점검합니다. 흙막이 벽체 배면 점검 시 지하수 유출로 인한 지반 침하와 공동 발생 여부를 확인해서 조치하고 흙막이 지보공은 부재의 상태, 버팀대의 긴압 정도, 부재의 접속부, 부착부 및 교차부 상태, 침하의 정도 등 이상 유무를 확인하고 조치합니다. 네 번째, 동바리와 비계 등 설치 상태를 점검합니다. 동바리 재료의 부식 및 손상 여부와 수평재 설치 불량, 하단부 들뜸 변형 등을 파악해서 조치하고 비계 연결 철물의 이완 및 결속 상태, 비계 발판 위 자재 적재 상태를 점검해서 낙하사고나 무너짐 사고 등을 예방합니다. 다섯 번째, 각종 장비와 공사용 자재 등을 관리합니다. 장비와 자재는 침수 예상 지역이 아닌 곳으로 이동하고 정리정돈을 통해 전도사고를 방지합니다. 또 강풍에 대비해 각종 시설물과 타워크레인, 자재 등의 고정 상태를 점검하고 보강해서 낙하사고나 추락사고, 무너짐 사고 등을 방지합니다. 여섯 번째, 전기시설 및 전기기계, 기구를 점검합니다.
우기철에는 감전사고의 위험성이 높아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전기시설 및 전기기계와 기구 점검이 꼭 필요한데요. 젖어있는 전기기계, 전기기구를 취급하거나 전기시설의 침수, 전기충전부의 근로자 신체 접촉으로 인해 감전사고가 발생할 수 있고, 이를 방지하기 위해 모든 전기기계 기구는 무전차단기에 연결해서 사용하고 외암 접지를 해야 합니다. 또 임시 수전 설비나 임시 분전반은 안전한 장소에 설치하고 모든 전기 관련 기계나 기구는 젖은 손으로 취급해선 절대 안 됩니다. 우기철 건설 현장 안전관리 요령 모두 잘 보셨나요? 세부적인 점검 내용은 국토안전관리원의 우기대비 건설공사 등 안전점검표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미리 점검하고 정확하게 대처하면 많은 피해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안전은 확신보다 확인으로. 여러분의 소중한 생명을 지키는 제일 확실한 요령입니다.